안녕하세요. 역사해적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랑스의 상징 에펠탑이 처음 세워졌을 때 사람들이 에펠탑에 대해 미운 감정을 가졌지만 점차 시간이 지나고 나서 에펠탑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진 까닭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파리의 상징 에펠탑이 처음 세워지고 나서 사람들은 에펠탑이 파리 한복판에 세워진 흉한 쇳덩어리라고 생각하며 그리 좋지 않은 감정을 가졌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기드 모파상이라는 사람은 에펠탑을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는 에펠탑 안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을 정도로 에펠탑을 싫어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어찌 에펠탑을 싫어하면서 에펠탑 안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었을까요? 그 이유는 에펠탑 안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으면은 파리 전체에서 유일하게 에펠탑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에펠탑을 싫어하는 감정을 많이 보였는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 의외의 결과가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점차 에펠탑에 대한 선호도가 점점 높아지기 시작했고 그 결과 에펠탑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원래 에펠탑은 철거되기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에펠탑을 철거하는 대신 무선통신 안테나로 쓰기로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에펠탑을 처음에는 싫어했다가 나중에 좋아지게 된 것에서 나온 에펠탑효과는 처음에는 싫어했던 것이 나중에는 다시 좋아지게 된다는 뜻의 말입니다. 에펠탑은 아직 파리 한복판에서 우리의 파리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역사해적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